매일 밤 타임딜 클릭하세요.
열한 시 클릭 클릭
매일 밤 열한 시 타임딜.
럭셔리 노트북의 기준 HP 스펙터 엑스 삼백육십을 소개합니다. 디자인 보실래요? 포세이돈 블루, 굉장히 멋지죠? 그리고 측면에 골드 컬러의 이 다이아몬드 커팅이 이루어져서 지적이지만 세련된, 그리고 굉장히 화사한 노트북입니다. 갖고 다니시면 시선을 한눈에 받으실 거고요. 십사 점 오 밀리미터, 일 점 삼삼 킬로그램의 아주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니까 휴대성도 만족하실 겁니다. 안쪽에 화면 자랑을 할게요. 십삼 점 삼형이고요. 코닝 고릴라 글래스를 써서 긁힘에 강합니다. 풀 에이치디의 고해상도, 그리고 아이피에스 패널을 써서 현장감 있는 영상을 즐길 수 있어요. 음향 빼놓을 수 없겠죠? 뱅 앤 올룹슨의 명품 스피커가 장착이 돼 있어서 다이나믹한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보안입니다. HP SureView라는 기능이 있는데요. 에프 원 function key 한 번만 누르면 화면을 측면에서 볼 수 없어요. 프라이버시 화면 기능입니다. 공공장소에서 작업하실 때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잘 하실 수 있고요. 카메라 킬 스위치가 있어요. 웹캠 사용하실 때 혹시 모를 해킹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보안에 극강화된 제품이라서 훨씬 더 만족하실 겁니다. 이 제품의 성능 빼놓을 수 없겠죠. 윈도우 오에스가 기본 탑재되어 있고요. 그리고 팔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프로세서가 장착이 돼 있어서 극강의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. 컨버터블 노트북답게 네 가지 형태를 지원하는데요. 랩탑 모드는 타이핑하실 때, 그리고 틸트 모드는 좁은 공간에서 영상 보실 때, 그리고 스탠드 모드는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터치 게임을 하실 때, 마지막으로 쓰기 모드는 이 펜을 이용해서 태블릿 형태로 쓰시기에 너무 좋아요. 이 제품은 컨버터블 노트북 중에서 최장 배터리 시간을 자랑합니다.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서 최대 이십이 시간 삼십 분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. 아주 급할 때는 HP Fast Charge 기능을 이용하세요. 삼십 분만 충전해도 최대 여덟 시간을 쓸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큰 장점은 외산 브랜드의 노트북 중에서 유일하게 일 년 동안 무상 출장 서비스를 지원합니다. 그동안은 외산 브랜드 쓰면서 불편하셨다면 에이치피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